안녕하세요, 맥튜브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대균열 칠십 단을 돌파해서 원시고대를 얻어보도록 할 건데요. 대균열 첫 칠십 단 돌파 시에 고정으로 원시고대가 드랍이 되기 때문에 시즌이 시작할 때 은근 기대가 되는 요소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대균열 칠십 단계 시작합니다. Let's go! 일단은 제가 어, 시즌 이십일 늦게 시작을 해가지고 아마 다들 지금쯤이면은 다 드시고도 남았을 시간인데, 어, 다들 어떤 원시고대를 먹었는지 굉장히 궁금하네요. 일단은 저는 오늘 칠십 단을 돌파해서 원시고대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 가자, 원시고대 먹으러. 이번에는 뭐가 뜰 것인가 기대를 한번 해보면서, 매번 시즌 때마다 정말 기대가 돼요. 네, 항상 쓰레기가 나온다는 게 함정인데 이번에는 제발 대박 아이템 하나 떨어졌으면 좋겠네요. 과연 뭐가 뜰 것인가. 근데 확실히 용기 세트가 세긴 센 것 같아요. 진짜 다 녹인다 녹여. 지금 아이템은 아직 백 퍼센트는 아니고 일단 가지고 있는 아이템으로 최대한 세팅을 해봤습니다. 빠세이. 아, 근데 진짜 세긴 세다. 샷건, 샷건. 이번에 포격 성전사가 지금 제가 알기로 시즌에서 일 위인 걸로 알고 있어요. 저도 얼른 아이템을 모아가지고 포격 성전 세팅법도 한번 올려보도록 할 건데, 일단은 제가 아이템이 지금 너무 없습니다. 빨리 파밍을 해서 아이템 모아야 될 텐데.
맥튜브.
오, 위험해 위험해. 아, 확실히 카나이함이 네 개라서 진짜 센 것 같아요. 진짜 이게 체감이 확 됩니다 진짜. 오, 좋아 좋아. 어, 생각보다 칠십 단 너무 쉬운데? 정렙이 낮아가지고 조금 많이 죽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는 어, 쉽게 클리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제발 대박 한번 떠라, 대박. 아, 과연 뭐가 뜰 것인가.
세트 아이템 하나 떴으면 좋겠는데, 일단은 제발! 어? 도리깨다, 도리깨. 도리깨인데, 아, 이거 그거 같은데? 아, 이거 그, 그 도리깨 있잖아요. 일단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일단 무기가, 아, 뭐야?
맥튜브.
일단 무기가 원시고대로 나왔다는 거는, 어, 나쁘지 않거든요. 아, 요거 나왔구나. 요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둠빛인가 이게? 맞네, 어둠빛. 천상의 주먹이 두 번 시전 및 공격력이 천 퍼센트 증가. 야, 좋다 좋다. 나쁘지 않아요 지금. 오, 좋아. 어, 저 같은 경우는 어둠빛이 나왔는데, 오, 나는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지금. 아, 여러분들은 어떤 원시고대가 나왔는지, 어, 어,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